어제 영상에 이어 이번 주 내내 진행되는 일론 머스크의 이천십팔 년 급여 보상 패키지 소송 재판에 대해 새로 나온 소식 먼저 보고 나머지 테슬라 뉴스 보겠습니다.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먼저 이전 영상 봐주시고요. 오늘 오전에는 일론 머스크의 변론이 약 세 시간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먼저 당시 설정된 보상 패키지에 관해 원고 측은 머스크가 급여 계약에 대한 아웃라인을 이사회 보상위원회의 책임이사와 미리 짰다고 주장을 했으며 머스크는 이사회의 급여 논의 과정에 자신은 참여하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너무 많은 비즈니스 운영으로 테슬라 씨이오로서의 책무 소홀함에 있어 일론의 답은 이랬습니다. 스페이스X에서는 로켓 엔지니어링, 테슬라에서는 차량 기술을 성공적으로 만드는 데 책임지고 있습니다. 씨이오는 종종 경영 중심의 역할로 간주되지만 실제로 제 역할은 엔지니어 역할이 훨씬 큽니다. 기술을 개발하고 획기적인 기술을 잘 개발하고 있는지, 이를 달성할 수 있는 훌륭한 엔지니어 팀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제 경험상 훌륭한 엔지니어들은 오로지 훌륭한 엔지니어를 위해서만 일할 것이거든요. 또 머스크는 최근 몇 년 동안 그 어떤 사업들보다 테슬라에 더 많은 시간을 들였다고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트위터의 리더십은 일시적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 점차 트위터에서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며 대신할 리더십을 찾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신임 트위터 씨이오가 발표되는 날 테슬라 주가가 오르겠죠? 머스크가 이사회 감독 없이 독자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질문으로 트위터의 테슬라 직원들을 일하게 하고 이를 이사회가 제지하지는 않았는지 원고 측이 묻자 일론은 자발적으로 업무 시간 외 관심 있는 사람들만 참여하라고 했으며 테슬라 자산을 사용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는 매우 단기적이었고 며칠 만에 종료됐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진 누구도 이에 관해 딱히 언급한 적이 없다고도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이사회에 사적 친분들이 가득하다는 주장에도 테슬라 운영에만 완전히 집중했다고 반박했고요. 원고 측은 한 발 더 나아가 머스크가 권위를 무시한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증권거래위원회에 대한 일론의 호전적인 태도를 꺼내들었습니다. 일론은 보편적인 에스이씨의 임무는 좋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관련이 없는 일에 너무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고 생각한다며 투자자들이 수십억 달러를 잃은 요즘 난리인 에프티엑스는 주목하지 않으면서 주주들이 큰 보상을 얻고 있음에도 요즘은 좀 아니지만 자신을 계속 쫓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 재판은 이번 주말까지 이어질 예정이고요. 또 추가되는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게요. 어, 빨리 트위터 체계가 잡히는 게 테슬라 주주들도 일론 머스크에게도 좋은 일일 텐데요. 자, 일론은 또 한 번 트위터 정비에 칼, 아니 포크를 뽑았습니다. 공개된 트위터 내부 이메일에서 일론은 엔지니어 중심의 트위터 이 점 영 팀을 새로 구성할 것이며 트위터 성공을 위해 극도의 고강도 장시간 작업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참여를 원하면 예를 클릭하고 아닐 시 삼 개월의 퇴직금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 테슬라 주주로서 트위터 때문에 좀 힘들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그의 새로운 도전에는 응원을 보내고 싶네요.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미 도로교통안전국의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과 연관된 사고를 보고를 해야 하는데요. 최근 레벨 투 에이디에이에스와 관련된 충돌 건수 업데이트에서 테슬라가 두 개의 새로운 치명적인 충돌 사고를 보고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각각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모두 모델 쓰리에 발생했으며 오토파일럿인지 에프에스디 베타인지는 비공개 상태인데요. 다만 작년 충돌 사고는 에이디에이에스가 활성화되었지만 충돌 전 속도가 영, 즉 정지 상태로 다행히 오토파일럿 혹은 에프에스디 베타가 충돌의 어떤 요인도 아니었음이 확인됐습니다. 다른 한 건도 이와 관련된 사고가 아니었으면 하네요. 또 다른 사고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 팔월 중국의 모델 X 소유자가 운전 중 속력이 갑자기 감소했다며 브레이크 문제로 지적, 이후 언론에 테슬라 차량을 자살 장난감으로 묘사했는데요. 이후 테슬라는 그를 상대로 명예훼손 소송을 진행했고 최근 승소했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피고는 지역 미디어에 테슬라의 공개 사과글 또 약 천사백 달러의 배상 판정을 받았고요. 이미 공식 사과문이 올라왔다고 하네요. 지난 구월 유로 엔에이씨피 기관의 안전등급 테스트에서 모델 Y가 역대 가장 높은 완벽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었는데요. 이번에는 모델 S가 못지않은 매우 높은 점수로 파이브 스타 안전 등급을 취득했습니다. 성인 탑승자 보호는 구십사 퍼센트, 어린이 탑승자 보호는 구십일 퍼센트로 모델 Y보다 더 높았는데요. 육 세 및 십 세 어린이를 기반으로 한 충돌 테스트 성능에서는 이십사 점 만점에 이십사 점 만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모델 S의 자동 긴급 제동 장치가 거의 모든 시나리오에서 충돌을 피하며 안전 지원 부문 최고 점수인 구십팔 퍼센트를 달성했대요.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끝으로 어제 버크셔 해서웨이 부회장이 일론과 테슬라를 향해 칭찬한 뒤 또 일론 머스크가 매우 감사하다는 화답을 남겼다고 하고요. 또 영상을 올리고 얼마 안 있다가 이 세미트럭 딜리버리 이벤트가 캘리포니아가 아닌 기가 네바다에서 공식 개최될 것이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잠시 뒤에 룽지 광견병 주사를 <laughs> 맞으러 가야 돼서 편집을 빨리 끝내기 위해 오늘은 목소리로만 소식을 전했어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